여기서 여기 사이는 20cm 간격입니다. 여기서 여기를 포기 사이라고 그러죠. 포기 사이. 포기 사이는 20cm. 그리고 이걸 조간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40cm를 띄어갔어요. 40cm. 됐어요. 여기다가 구멍 하나에다가 봄무를 심을 거거든요. 한 폭 있어. 그리고 당근도 심을 거예요. 당근은 한 구덩이에 두 폭 있어 키울 겁니다. 약간 어긋나게 뚫어요. 이 앞에 치하고 여기 뚫는 이 구멍하고 어긋나게 뚫어줍니다. 잡대. 40cm.
구멍 크기가 이 정도 됩니다. 예, 여기다 당근 두 포기 심을 수 있겠죠? 무는 한 포기 심어요. 예, 그 앞에 구멍하고 여기하고 어긋나게 뚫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무가 크면은 이파리가 이쪽 우치가 이리 퍼지고 저쪽 우치가 또 이쪽으로 퍼지잖아요. 그러면 서로 겹치거든요. 그게 좀 겹치는 걸 약간 좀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이걸 쉽게 얘기해서 갈지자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뚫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 사이는 40cm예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 포기 사이는 20cm 그렇게 뚫었어요. 예. 지금 이게 실험하는 거예요. 이렇게 뚫으면은 무가 곱게 자라고 구부러진 게 없고 가지난 게 없고, 예, 제 생각인데 그럴 것 같아요. 당근 역시 곱게 크죠. 가지난 거나 구부러진 거 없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굴을 뚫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 흙을 채우는 게 아니고, 예, 여기다가 저 상토가 있어요. 그걸 여기다 한 주먹씩 넣을 겁니다. 배수가 잘 되겠죠. 그리고 일반 상토에는 영양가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이 흙보다. 그래서 그거를 한 주먹씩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이 흙으로 살짝 덮고 그 위에 이제 다시 씨앗을 넣고 또 상토로 덮을 거예요. 이 흙으로 덮으면은 물을 주게 되면 다지거든요. 다지면 올라오는데 좀 불량이 많이 나오죠. 불량묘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상토로 덮을 겁니다. 예, 우선은 이렇게 실시만 해놓고 또 상토를 갖다가 채우고 흙으로 덮고 씨앗을 놓고 상토로 덮어요. 그리고 그 위에 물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상토는 이 흙하고는 달라서 다져지들 않아지요. 물을 위에다 주어도. 그렇게 해볼 겁니다.
<clears throat> 상토를 반절씩만 채웠어요. 이 깔때기로 하나씩 넣었어요. 깔때기.
이 상토요.